안녕하세요. 스낵 애니입니다.
윤회천생술 이상의 금술, 기생전생술. 윤회천생술. 이것은 생사를 바꾸는 6대 금술입니다. 실술자의 생명으로 염함과 죽은 자를 요구하는 겁니다. 나가토는 전에 이 술로 많은 나뭇잎의 사망자를 부활시켰습니다. 오비토는 우치하 마다라를 부활시켰습니다. 윤회천생술 능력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알 겁니다. 하지만 닌자계에는 또 보통 인술이 그보다 뛰어납니다. 이 술은 바로 기생전생입니다. 기생전생은 치요 할멈의 도규의 술이고 닌자 세계에서는 두 번째를 찾을 수 없습니다. 모래마을 꼭두각시 부대에서 개발한 금술은 이론으로 인증되었지만 실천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치요 할멈이 사용 전 계속 봉인했었는데요. 만약에 대상이 죽은 자라면 목숨으로 목숨을 바꾸고 만약에 부상자라면 치명상이라도 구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술은 많은 사람을 부활할 수 없지만 실용성은 윤회천생술 이상입니다. 기생전생의 특점은 치료가 아니라 생명을 만드는 데 가깝습니다. 이건 윤회천생이 미치지 못하는 영역입니다. 치요 할멈이 이 술을 만든 최초의 소망은 사소리와 부모와의 단원 때문이고 사소리가 그가 가지고 싶어하는 따뜻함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치요 할멈이 이 술은 꼭두각시에게 생명을 부여할 수 있다 할 때 사소리는 침묵하였습니다. 아마 술의 강대함에 놀라웠을 거고 아니면 가족 모임의 아름다움을 상상했을 겁니다. 혹시라도 기생전술이 제때 개발되었다면 사소리와 치요 할멈은 적이 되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기생전생술은 치요 할멈의 속죄의 표현입니다. 물론 사소리의 일은 좀 안타깝지만 그녀는 카제카게인 가아라를 구했고 모래마을의 미래를 연속하였습니다. 윤회천생은 윤회 안에 하늘이 선택한 사람만이 사용할 수 있는 인술이고 치요 할멈 같은 보통 사람의 몸으로는 생명을 만드는 영역에 닿았습니다. 제가 보기엔 신의 기적은 아니지만 신의 기적보다 더 완벽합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